재개발 재건축 분야는 많은 이해관계가 얽혀 이루어지는 사안이기 때문에 공평하고 또 공정한 법의 잣대가 반드시 필요한 분야인데요. 이 분야에서 오랜 판사 경험으로 그 실력과 노하우를 이미 인정받고 계신 분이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전직 고등검사장과 국회의원을 지내신 이건개 대표 변호사님이 이끄시는 기업자문팀은 이백여 개의 자문회사들에 대해서 법무 업무뿐만이 아니라 세무, 회계, 특허, 노무 등 경영 전반에 관한 각종 현안들에 대해서 오랜 제조 경력과 연륜을 바탕으로 자문 업무를 활발히 수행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열정과 실력을 겸비한 서향희 대표 변호사는 엠앤에이 팀을 이끌고 있으며 특히 이천구 년도 엠앤에이 실적은 유수 법무법인들을 제치고 수주 실적 오 위를 기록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서울 북부지방법원장을 역임하신 김목민 고문 변호사님을 모시고 운영되고 있는 재개발, 재건축 등 건설팀은 부장판사 출신 등 탄탄한 인적 구성을 바탕으로 높은 승소율을 자랑하며 활발한 송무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저희 법인은 수적인 측면에서 대형 로펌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사십여 명의 법률 전문가들이 각자의 전문 영역을 확보하고 팀 간의 유기적인 협동체제를 구축하여 수시로 회의와 세미나 등을 통해서 당해 사건에 대해서 최선의 해결책을 도출하여 의뢰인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점이 바로 우리 법인의 강점이자 장점이라고 할 것입니다.
아, 네. 그럼 서울동부지방법원 수석부장판사를 끝으로 본격적으로 변호사로서의 업무를 시작하셨는데요. 부동산 재개발 재건축 분야를 좀 더 중점적으로 다루신다고 들었습니다. 부동산 재개발 재건축 분야로 특화시킨 이유가 있으시다면 무엇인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저는 법관으로 이십여 년을 근무했으며 그 중에 마지막 사 년 동안을 재개발, 재건축 관련 업무에 종사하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재개발, 재건축과 관련한 많은 경험과 연구 성과를 축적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제가 법복을 벗고 변호사로 새 출발하는 것에 대해서 주위로부터 걱정이 있었습니다만, 그러나 저의 재개발, 재건축 관련 경험과 연구 성과 등에 대해서 기대 이상으로 많은 분들이 저를 신뢰하고 찾아주셨습니다. 그분들에게 성심성의껏 조언을 드리고 해결책을 제시한 결과 모두들 만족해 하셨습니다. 자연스럽게 입소문이 나면서 재개발, 재건축 사건을 많이 처리하게 되었고 결국 그 방향으로 업무를 특화하게 된 것입니다.
나.
먼저 서울 북부지방법원장을 역임하셨으며 온화한 성품과 자상한 후배 사랑으로 정평이 나 있으신 김목민 고문 변호사님, 그리고 서울중앙지방법원 부장판사를 지내신 이수영 변호사님, 서울 동부지방법원 판사 출신인 이상철 변호사님, 그리고 패기와 실력을 겸비한 김영수, 안정훈, 임창현 변호사님이 계십니다. 특히 저희 법인의 구본우 변호사는 준산업단지 정비 분야를 독자적으로 개척하여 거의 독보적인 연구 성과를 바탕으로 화성군 유람과 양감의 준산업단지 조성사업을 성공적으로 수행한 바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까지 부동산 재개발 재건축 분야와 관련해서 다루셨던 사건에 대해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재개발, 재건축은 수많은 사람들의 이해관계가 복잡하게 얽히고 충돌하는 현장이기 때문에 다양하고 복잡한 소송들이 벌어지고 있으며 가히 소송의 백화점이라고도 할 정도로 많은 법률 분쟁들이 일어나고 있는 현장입니다. 재개발, 재건축을 위해서는 먼저 관계 당사자들 사이에 재건축에 관한 합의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러나 총회에서 이루어진 재건축 합의에 대하여 여러 가지 사유를 들어 이의를 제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주로 총회 결의 무효 확인 소송이라는 소송수단을 사용합니다. 사업이 어느 정도 진척된 재건축 조합의 경우 관리처분 결의 무효 또는 인가 무효, 업무집행정지 가처분 신청 사건 등의 형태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저희 법인에서는 금호 십오 구역 조합의 업무집행정지 사건, 둔촌주공의 주민총회 결의 무효 확인 사건, 송파구 가락시영의 조합 업무집행정지 사건, 왕십리 재개발조합의 임시총회 개최금지 가처분 사건, 잠실 일 단지의 정기총회 결의 무효 확인, 대의원총회 개최금지, 분양계약 체결금지, 그리고 주택공사와 단지 내 교회 등을 상대로 한 매도 청구 사건, 잠실 이 단지 조합의 임시조합장 선임, 임시총회 개최금지, 대의원총회 개최금지 사건 등 여러 사건을 처리한 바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뿐만 아니라 조합장 선출 과정에서도 많은 분쟁이 일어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러한 사건에 대해서 다루신 경험도 있으신가요?
그렇습니다. 재개발, 재건축 조합의 조합장 자리는 항상 많은 사람들의 도전을 받는 자리입니다. 조합장은 주민총회를 통하여 선출되는데 도전에 실패한 사람들이 총회 결과에 이의를 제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것은 주로 조합장 선임결의 무효 확인 소송의 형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미 선임되어 활동하고 있는 조합장에 대해서는 임시총회를 통하여 해임 결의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해임 결의 무효 확인 소송 등의 형태로 대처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장래를 대비하여 투표함 증거보전 신청을 하기도 합니다. 저희 법인에서는 광나루 지역 주택조합의 직무집행 방해 금지 사건, 돈의문 일 구역 조합의 총회 개최 금지 사건, 북아현 재개발조합의 임시총회 개최 금지 사건, 용답동 재개발조합의 조합장 및 이사의 직무집행 정지 사건, 잠실 일 단지의 조합장 직무집행 정지 가처분 신청 사건, 임시조합장 선임 사건, 문서 및 회계장부 열람 등 가처분 사건, 그리고 잠실 이 단지의 임시조합장 선임, 잠실 시영의 조합장 직무집행 정지 사건 등 여러 사건에 관해서 법률 서비스를 제공한 바 있습니다.
네, 변호사님 말씀 감사합니다. 자, 그럼 끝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실 많은 의뢰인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는 평소 단체 모임에서 건배구호로 재건축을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재건축은 제가 취급하는 주 업무 분야이기도 합니다만 건배구호로서의 재건축의 의미는 재미있고 건강하게 그리고 때로는 남을 축복하며 살자는 의미에서의 재건축입니다. 저희들이 대하는 분들 중 상당 부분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인간관계에서 배신을 당하거나 또는 억울한 피해를 입고 분한 마음에 가슴앓이를 하시는 분들입니다. 저희 법인은 그러한 가슴앓이를 하시는 분들에게 최선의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여 억울한 피해를 신속하고 효과적으로 보상받게 함으로써 그분들이 다시금 재미있고 건강하게 그리고 때로는 남을 축복하는 여유로운 삶을 재건축할 수 있도록 성심성의껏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저희 법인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